제가 자주 즐겨보는 웹툰이 있는데 그 웹툰에서 여자 주인공이 약간 야한 소설? 그런 거를 좀 읽는, 읽고 좋아하는 로맨스 플러스 십구 금 약간 그런 그런 로맨스 소설을 읽는 걸 좋아하는 여자 주인공인데 그 여자 주인공이 읽는 책 제목이 마녀의 은밀한 뭐였더라? 몽둥이였나 주걱이었나 그런 책 제목이 있는데 그거에서 모티브를 따서 지었어요. 마녀의 은밀한 지팡이였나? 아무튼 그랬어. 그래서 어 그거 name이 조금 귀엽던데 그거에서 한번 따볼까? 그런 생각을 해가지고 그렇습니다.